So cool로 돌아온 둘, 셋, We the B E S T 씨스타. 안녕하세요, 씨스타입니다. 제목처럼 so cool한 저희 씨스타와 함께
저처럼 시원한 케이비에스 이티비 일요일 프로그램 함께
보시죠. 소프라노와 테너의 자존심을 건 솔로 대결. 아이돌 메들리를 뛰어넘는 또 하나의 합창곡도 공개된대요. 남자의 자격 청춘합창단 칠 탄. 해외여행 티켓을 손에 쥘 영광의 멤버는 누구? 여섯 남자가 찾아 나선 한국의 명품 폭포 대공개! 일 박 이 일 대한민국 폭포기행 삼 탄.
한류 열풍 가득한 도쿄 신오쿠보. 이곳을 찾는 일본 사람들은 과연 한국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? 광복절 기획 다큐멘터리 삼 일.
신오쿠보의 친구들 도쿄 한류타운.
인문학은 지루하고 어렵다는 편견을 깨자. 이외수 소설가와 김정훈 교수가 수상한 인문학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
두 남자의 수상한 쇼 야동.
와! 기분 좋은 이티비 일요일 프로그램과 함께
So cool한 씨스타와 함께 시원한 여름
보내세요.